현민아, 오늘 아들과 씨름 촬영하는데 아빠는 양말을 벗었는데 너는 왜 양말을 안 벗냐?
응? 응. 그냥.
양말을 신고 있으면 미끄러워서 더 이기가 어려울 텐데.
괜찮아.
너 그 살면서 그런 조그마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쌓이면 너는 경쟁력이 없어.
응. 양말 신으니까 더 잘 되더라고.
그래, 하자. 한번 이겨봐.
잠시만, 여기가 좀 간지러. 어딨어? 어, 이거. 에짜짜 쪼짜. 응.
시작.
아니, 왜 아빠가. 아, 나 망했다. 자, 나 망했다. 나 다리 아픈데. 아니, 그건 좀 아니지. 힘으로 드는 건 아니지. 나도 힘이 없는데.
야, 뭐 힘으로 하면 안 되고 뭐 기술로 하면 안 되고 뭘로 씨름을 이겨?
그냥. 아니, 아, 잠시만. 아니.
이거.
아, 아빠도 손 닿았어, 동시에. 동시에 닿았어.
아니야. 니 넘어지는 거 하고.
아니야, 진짜 동시에 닿았어.
이거 한 번 더 하자. 아이고, 참. 이거 참 영상 보면 아빠가 이겼다는 걸 알게 될 거야.
응.
근데 너 양말 왜 벗냐?
아무 일도 없었어.
자, 문제야. 씨름 거 말로 하지 말고 몸으로 보여주란 말이야. 시작. 이게 뭔 기술이야? 안딸이야? 이거? 네가 이렇게 찢어져, 이거 찢어져. 졌어, 졌어.
아니, 강제로 손 놓게 하는 건 좀 아니지.
아니, 손 이렇게 하는 것도 그 씨름에서 그 뭐 반칙 아니야. 네가 악력으로 버텨야지.
아니, 아니야.